여러분 안녕하세요. 짜잔. 이번에 CU에서 서주 아이스주 시리즈들이 나왔잖아요. 이 젤리 버전이랑 웨하스 버전이 따로 있는데 오늘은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서주 아이스주가 원래 아이스크림인 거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이 젤리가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생겼어요. 아이덴티티 완전 확실한 것. 서주 아이스주가 약간 이런 복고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아이스크림이거든요. 그런 컨셉에 맞춰서 이런 느낌? 뭔가 되게 옛날 시대에서 가지고 온 것 같은 느낌? 40g에 135칼로리고요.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밀크 맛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과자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젤리로 나오면 무슨 맛일지. 뭔가 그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가면은 먹었던 유과 사탕? 뭔가 그런 맛이 날 것 같은 색깔이잖아요. 지퍼백으로 생겼어요. 이렇게 먹고 다시 닫아놓을 수 있는? 그 약간 밀크 유과 사탕 냄새가 나네요. 짠. 겉에 면에는 진짜 미세하게 분말 가루가 남는 것 같은? 눈으로 보기에는 분말 가루가 보이진 않거든요. 근데 되게 코팅이 가루로 돼 있어요. 짠! 너무 귀엽다. 아이스크림 모양. 제일 예쁜 애로 하나 남겨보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모양이 홈이 이렇게 파져 있고 너무 귀여워. 뒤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젤리입니다. 딱 이 아이스크림 냄새 나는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의 그 우유 맛 있잖아요. 그게 나는데 겉에 이 코팅된 면 때문에 달달한데 신맛이 난다? 겉에 면이 좀 뭔 맛이야 이거? 약간 끝맛이 뭔가 새콤한 맛이 나요. 뭔가 신맛인지 단맛인지 모르는 그 젤리 특유의 맛이 나는데 안에는 되게 맛있는데 약간 젤리보다 떡 같아요. 단떡. 식감은 딱 반으로 쪼갰을 때 바로 쉽게 딱 떼지는 그런 젤리고요. 엄청 질기지는 않아요. 부서지는 젤리 있잖아요. 옛날에 뭐 제리 같은 애들. 그런 건 아니라서 좋은데 맛은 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우유 맛만 났으면 좋겠는데 완전 오리지널 우유 맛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아쉬웠던 서주 아이스주 젤리입니다. 같이 나온 웨하스는 아직 못 구했어요. 구하게 되면은 또 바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른 리뷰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